청주대 연극학과 졸업생 A씨, 고 조민기 사망 뒤 밤길 조심하라 죽이겠다는 메시지 받아. 점. 청주대 연극학과 졸업생 A씨가 고 조민기 사망 이후에도 계속되는 피해를 호소한 것으로 전해졌다. 30일 한겨레에 따르면 성폭력 반대 청주대 연극학과 졸업생 모임 소속 A씨 등 피해자들은 고 조민기 사망 이후 밤길 조심하라, 죽이겠다는 메시지를 받았던 것으로 전해졌다. 한겨레에 따르면 A씨는 지난 29일 오후 열린 제5회 이후 포럼에 참석해 이와 같은 사실을 언급했다. A씨는 이 자리에서 조민기 교수의 자살 소식이 보도되자 오히려 피해자들이 무분별한 비난과 욕설의 대상이 됐다. 밤길 조심하라, 죽이겠다는 메시지를 받았다며 성폭력으로부터 안전한 대학 환경을 만드는 건 모든 사회가 책임져야 하는 공공의 영역인데 왜 피해자에게 책임이 전가되고 죄인이 돼야 하냐라고 반문했다. 한국여성인권진흥원은 사건 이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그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다는 기조하에 지난 1월부터 매월 마지막 주에 이후 포럼을 개최해왔다. 이후 포럼은 성희롱, 성폭력, 가정폭력, 성매매 등 젠더에 기반한 여성폭력 전반과 관련하여 다양한 사건 현안을 아우를 수 있는 주제로 진행된다. 포럼은 사건 이후 신속하게 현안을 점검하고 사각지대를 발굴하는 과정을 통해 성평등한 담론 형성, 제도 마련을 그 목적으로 하고 있다. 이 같은 소식을 접한 네티즌은 피해자가 가해자가 되는 현실, 안타깝다, 정신적인 고통이 상당할 듯 등의 반응을 보였다. 한편 고 조민기는 청주대 연극학과 교수로 재직하던 중 학생들을 상습 성추행했다는 피해자의 폭로가 나오면서 경찰 수사를 받아왔고 지난 3월 12일 소환 조사를 앞두고 있었다. 그러나 소환 3일을 앞둔 9일 스스로 목숨을 끊어 충격을 자아냈다.